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도현입니다. 오늘 카트라이더 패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패치가 지금 막 끝나고 지금 녹화를 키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테마는 좀 신기한 테마인데요. 카트라이더 역사상 최초로 시즌제를 도입한 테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테마는 봉신전설 시즌 투 죽음의 그림자라는 테마인데요. 새로운 테마에 나온 맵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봉신전설 거미의 소굴과 봉신전설 타락한 선의의 거처, 이 두 가지 트랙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트랙이에요. 오, 거미가 저렇게 있네요. 오, 이렇게 약간 지네 같은 게 있네. 이렇게 갈래길이 있고. 오, 근데 되게 분위기가 무섭다. 약간 여름에 공포영화 많이 보잖아요. 공포영화 많이 보는 느낌으로 오싹한 그런 느낌을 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포탈을 타면은, 어, 포탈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중간에 갈 수가 있네. 아, 이렇게 거미줄에 걸리는, 걸리면은 살짝 늦게 착지가 되네요. 이렇게 한 바퀴가 끝이 나네요. 한번 제대로 달려보겠습니다. 아이고. 와, 저거 마지막 끝에 드립을 넣어야 거미줄이 안 닿네.
오우, 아이템전인데도 왜 이렇게 어려운 것 같냐 트랙이. 다음 트랙은 봉신전설 타락한 선인의 거처라는 트랙입니다. 한번 달려볼게요. 이거는 스피드전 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한 바퀴 아니면 두 바퀴인 것 같거든요. 미니맵을 보면 어, 두 바퀴네. 한번 달려볼게요. 오, 어, 이거 용암 같은 거 밟으면 느려진다. 어, 처음에는 이렇게 약간 다운힐처럼 코스가 이렇게 이어져 있고, 오, 뱀이 있네. 엄청 큰 뱀이. 이렇게 돌고 나서 여기 워프홀 들어가면, 오! 야, 미쳤는데? 야, 분위기 뭐야? 그 다음에 여기 포탈. 야, 이거 디자인이랑 이 감성 역대급이다. 오, 길 어디야? 여긴가? 야, 미니맵으로 봐도 이게 길을 알아보기가 좀 힘드네, 이 부분은. 아, 이렇게 돌면 한 바퀴구나. 와, 이거 미쳤는데, 여러분들, 이 트랙? 아니, 아이템전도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이것도 너무 이쁘다. 진짜 이 맵은 바이크 맵이야. 바이크 타야 돼, 무조건. 오, 부스터 좀 겨우 탔다.
어, 이 구간 너무 어려워. 아, 마지막 부스터존 실패. 어, 마지막 저 부스터존 빌드는 더 연구해야 될 것 같네요. 좀 빡세네요. 자, 여러분들 하여튼 오늘 이렇게 새로운 트랙 두 개를 달려봤습니다. 근데 봉신전설이 다른 테마인 줄 알았는데 이제 시즌투로 나온다고 해서 또 테마 탭이 추가된 줄 알았는데 봉신전설이라는 한 테마에 묶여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봉신전설에 똑같이 묶여있긴 하지만 완전 다른 테마 같아요. 이렇게 같은 테마인데 다른 분위기를 낸 테마가 이때까지 카트라이더 중에 이런 테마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완성도도 높고 너무너무 잘 만들었다. 그래서 진짜 달리는 내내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진짜 중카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에, 곧 섭종하는 다른 게임과 달리 정말 노력에 노력에 노력을 기울이면서 맵을 만드셨다는 게 느껴집니다. 너무 재밌었고 너무 완성도가 높은 트랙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 이제 곧 카트라이더 클래식이 나오잖아요. 이제 어떤 엔진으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연습하는 겸 이제 한번 이번에 새로 나온 테마를 한번 달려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예, 저는 이제 밤을 새서 지금 주행을 하고 녹화를 하고 편집을 하고 이제 영상을 업로드해서 저는 이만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